2026년 1월 2일 김현정 앵커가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떠나며 정치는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밝혔다. 16년 동안 매일 아침 전국의 라디오와 유튜브를 통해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며 시사 프로그램의 한 획을 그었던 그의 하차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겼다. 김현정은 1977년 서울에서 태어나 한양여자고등학교와 이화여자대학교 불어불문학과를 졸업했다. 2000년 한국일보 기자 시험에 합격했지만 기자보다는 PD의 길을 택해 2001년 CBS에 입사했다. 입사 초기 그는 음악 PD로 활동하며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음악 프로그램을 연출했다. 이후 2005년 이슈와 사람을 시작으로 시사 프로그램 진행자로서의 경력을 쌓기 시작했고 2008년 5월 12일 마침내 김현정의 뉴스쇼의 문을 열었다. 한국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 최초의 여성 앵커이자 PD 출신 진행자라는 타이틀로 출발한 이 프로그램은 곧 주목을 받았다. 2008년 탈레반 대변인과의 인터뷰, 2009년 미네르바 박대성 씨 인터뷰 등 굵직한 섭외로 화제를 모았다. 2023년 4월 홍준표 대구시장과의 인터뷰에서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총선 출마설을 거듭 묻던 중 홍 시장이 마치 내가 한 장관을 시기하는 듯한 무례한 질문이라며 생방송 도중 전화를 끊는 일도 있었다. 2025년 12월 22일 방송에서 김현정 앵커는 직접 하차 이유를 밝혔다. 그는 자의로 하차하는 것이다. 돌이켜보면 나 자신에게 조금 가혹했다는 생각이 들어 미안한 마음도 든다며 건강 문제를 언급했다. 방송 말미에는 자신이 생각하는 언론의 역할에 대한 소신도 분명히 했다. 언론의 중립은 기계적으로 양쪽 말을 똑같이 나눠주는 것이 아니다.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 어느 정권이 들어서든 할 말은 하는 것이 진정한 중립이다.